아버지, 이게 뭐예요?
동철아, 이건, 이건 내가 알 필요 없는 일이야.
아버지가 왜 이런 걸 숨기셨어요? 도대체 몇 개월째 뭘 하고 계신 거예요?
미안하다, 아들아. 하지만 이것만은, 이것만은 내가 꼭 해야 할 일이었어.
칠십 평생 라면 하나 끓여본 적 없던 아버지가 갑자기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매일 오후 두 시마다 어김없이 요리 학원에 나가시더니 집에서는 몰래 칼질 연습을 하고 계셨어요. 처음엔 단순한 취미인 줄 알았습니다. 은퇴 후 무료함을 달래려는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아버지의 행동은 점점 이상해졌습니다. 요리책을 몰래 감추시고 전화 통화를 피하시고 무엇보다 갑자기 살이 빠지기 시작하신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평범한 일상 뒤에 숨겨진 가족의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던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사연 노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드릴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칠십 세 아버지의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동철입니다. 올해 사십오 세 회사원이에요. 아버지 김영호는 올해 칠십 세가 되셨습니다. 어머니가 삼 년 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신 후 아버지는 혼자서 생활하고 계세요. 아버지는 평생을 엄격한 가장으로 사셨습니다. 삼십 년간 중학교 체육교사로 일하시며 집안일은 단 한 번도 손대신 적이 없었어요. 어머니가 모든 살림을 도맡아 하셨죠. 설거지 한 번, 빨래 한 번 제대로 하지 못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가 갑자기 달라지기 시작한 건 지난 두 달 전부터였습니다. 그날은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아버지 댁에 안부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이상한 냄새가 났어요. 뭔가 탄 냄새 같기도 하고 아버지는 거실에서 요리책을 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다가가자 아버지가 황급히 책을 덮으시더니 어색하게 웃으셨어요. 부엌을 들여다보니 싱크대에 검게 탄 계란 후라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소금이 온 싱크대에 흩어져 있었고 기름이 여기저기 튀어 있었어요. 평생 부엌에 발도 들여놓지 않으시던 아버지가 요리를 하셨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버지를 뵐 때마다 이상한 점들이 하나씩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냉장고에는 평소에 드시지도 않던 각종 채소들이 가득했어요. 양파, 당근, 브로콜리, 심지어 파프리카까지. 그리고 손가락에는 작은 베인 상처들이 여러 개 있었죠. 가장 이상한 건 아버지의 표정이었습니다.
뭔가 간절한 표정으로 요리책을 보시는데 마치 시험 공부하는 학생 같았어요. 칠십 세가 넘으신 분이 그렇게 진지하게 요리를 배우신다는 게 처음엔 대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었어요. 평생을 남성 우월주의적으로 사셨던 아버지가 갑자기 요리에 관심을 가지신다는 게 쉽게 납득이 되지 않았거든요. 혹시 누군가와 만나고 계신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서서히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는데 통화 중 뒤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선생님, 이제 양파를 썰어보세요. 그런 목소리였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온갖 상상이 머릿속을 스쳐갔어요. 혹시 아버지가 정말 누군가와 만나고 계시는 건 아닐까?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삼 년이 지났으니 충분히 그럴 만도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왠지 마음 한편이 불편했어요. 다음 주 화요일 아버지 댁을 깜짝 방문했습니다. 오후 세 시쯤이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평소 같으면 집에 계실 시간인데 말이죠. 이상하다 싶어 동네를 한 바퀴 돌아봤지만 아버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인터넷을 검색해봤어요. 우리 동네 요리 학원들을 찾아보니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시니어 전용 요리교실이라는 곳이 눈에 띄었습니다. 홈페이지를 보니 대부분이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셨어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아버지가 재혼을 염두에 두고 요리를 배우시는 건 아닐까? 새로운 여성을 만나기 위해서 말이에요. 생각해보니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모든 집안일을 어머니가 다 하셨으니까 이제 혼자서는 뭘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으시잖아요. 며칠 뒤 다시 아버지 댁에 갔을 때 냉장고 문에 요리학원 시간표가 붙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매주 화, 목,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한식 기초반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주 토요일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기로 한 거예요. 오후 한 시 삼십 분쯤 아버지 댁 근처에서 기다렸습니다. 시간표대로라면 두 시에 요리학원에 가실 테니까요. 정확히 한 시 오십 분 아버지가 나오셨습니다. 평소와 달리 깔끔하게 옷을 차려입으시고 손에는 작은 가방까지 들고 계셨어요. 걸음걸이도 어딘지 들뜨신 것 같았습니다. 멀찍이 따라가니 정말로 요리학원으로 향하시더라고요. 건물 앞에서 잠시 망설이시다가 안으로 들어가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때 제 마음은 정말 복잡했어요. 한편으로는 아버지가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것 같아 다행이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어머니에 대한 배신감 같은 게 들었거든요. 두 시간 뒤 아버지가 나오셨는데 얼굴이 밝아 보이셨어요. 그런데 함께 나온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부분이 할머니들이셨어요. 아버지 또래의 남성은 거의 보이지 않았죠. 그 중에서도 특히 한 할머니가 아버지와 가깝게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키가 작으시고 파마를 하신 분이었는데 아버지가 그분께 뭔가 열심히 설명하고 계셨어요. 두 분이 함께 웃으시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그 장면이 떠올랐어요. 아버지와 함께 웃던 그 할머니 말이에요. 혹시 벌써 마음을 정하신 건 아닐까? 그렇다면 저희 가족들에게는 언제 소개해 주실 계획이실까? 며칠 뒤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최근에 요리 배우신다고 들었는데 재미있으세요? 아버지는 잠시 머뭇거리시더니 대답하셨습니다.
음, 뭐, 재미있어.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좋더라.
혹시 거기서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세요?
그 질문에 아버지의 표정이 순간 굳어지셨어요. 뭔가 찔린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왜 그런 걸 묻니?
아, 그냥 아버지가 요즘 표정이 밝아지신 것 같아서요.
아버지는 그 이후로 말을 아끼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전처럼 시원시원하게 대답해 주시지 않았어요. 뭔가 숨기고 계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 주부터 아버지의 행동이 더욱 의심스러워졌어요. 요리학원 가는 날이 아닌데도 외출을 자주 하셨고 전화를 받을 때도 다른 방으로 들어가서 받으시곤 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는 전에 없던 반찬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것들 말이에요. 처음엔 아버지가 직접 만드신 줄 알았는데 너무 완성도가 높았어요. 갓 배우기 시작한 사람이 만들기에는 맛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때 확신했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만들어서 가져다 주신 거라고요. 어느 날은 아버지 댁 냉장고에서 여성용 비타민을 발견했습니다. 칼슘과 철분이 들어간 중년 여성 전용 제품이었어요. 아버지가 드실 이유가 전혀 없는 약이었죠. 이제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분명 누군가와 진지한 만남을 가지고 계시는 거였어요. 저는 아내와 상의했습니다. 아내도 처음엔 놀랐지만 생각해보니 아버지가 혼자 계시는 것보다는 좋은 분과 함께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왜 숨기시는지 모르겠다며 걱정했습니다. 그 다음 주 화요일, 저는 용기를 내어 아버지께 직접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거든요. 아버지 댁에 갔는데 마침 요리학원에서 돌아오신 참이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혹시 만나고 계신 분 있으세요?
아버지의 얼굴이 순간 붉어졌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말씀하지 못하시더니 결국 고개를 돌리셨어요.
왜 그런 걸 자꾸 묻니?
냉장고에 여성용 비타민도 있고 집에서 만들지도 않으신 반찬들도 계속 생기고 아버지, 저희가 반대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때 아버지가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하셨습니다. 평생 저에게 화를 내신 적이 거의 없던 분이 그러시니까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내 일에 왜 이렇게 간섭하려 하니?
내가 뭘 하든 그건 내 자유 아니야.
아버지, 간섭하려는 게 아니라 걱정이 되어서.
걱정은 무슨 걱정이야? 나 혼자 잘 살고 있는데.
그날 아버지와 크게 다툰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내는 제가 너무 성급했다며 한동안 그냥 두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 후 일주일 동안 아버지와 연락이 끊겼습니다. 제가 먼저 전화를 드려도 받지 않으시고 문자는 읽기만 하셨어요. 이런 일은 처음이었습니다. 평소에 아버지는 제 전화를 항상 받아주셨거든요. 아내는 제가 너무 성급했다며 아버지께 사과부터 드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도 억울한 마음이 컸어요. 가족인데 왜 이렇게까지 숨기셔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러던 중 동네에서 아버지를 만난 지인이 이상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아버지가 마트에서 혼자 장을 보시는데 카트에 두 사람분의 식재료를 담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성 생필품까지 사셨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나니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로 누군가와 동거를 하고 계신 게 분명했어요. 그렇다면 저희에게 소개라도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다음 날 토요일 저는 아버지 댁으로 갔습니다. 인터폰을 눌러도 대답이 없어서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집 안은 조용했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는 두 개의 찻잔이 놓여 있었고 소파에는 여성용 카디건이 걸려 있었어요. 그리고 현관 신발장에는 아버지 것이 아닌 작은 운동화가 있었습니다. 부엌을 들여다보니 밥솥에는 따끈한 밥이 있었고 냉장고에는 반찬들이 정갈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던 게 틀림없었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신 거예요. 저는 당황해서 어디에 숨을지 몰랐습니다. 결국 부엌 구석에서 숨어서 지켜보기로 했어요. 아버지가 들어오시더니 뒤따라 누군가가 더 들어왔습니다. 여성의 목소리였어요. 키 작은 할머니였는데 요리학원에서 봤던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영호 씨, 오늘 김치찌개 정말 맛있게 끓이셨네요.
아직 많이 부족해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덕분이에요.
두 분이 정말 자연스럽게 대화하시는 모습을 보니 이미 상당히 가까운 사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 할머니는 냉장고를 열어 반찬을 꺼내시더니 식탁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마치 이 집 주인처럼 말이에요.
이번 주에 우리 딸내미가 온대요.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벌써 자녀들까지 소개할 만큼 진전된 관계였던 거예요. 그런데 저희에게는 한마디 말씀도 없으시다니.
아직은 좀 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버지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웠습니다. 뭔가 망설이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영호 씨가 너무 걱정이 많아요. 자식들이 뭐라고 하면 어때요? 어른들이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하지.
더 이상 듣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부엌에서 나와 두 분 앞에 섰어요. 아버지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습니다.
아버지.
제 목소리에 두 분이 모두 깜짝 놀라셨습니다. 아버지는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시더니 한참을 말씀하지 못하셨어요. 할머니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먼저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영호 씨, 아드님이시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대한 예의를 지키려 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아무 말씀도 하지 못하고 계셨어요.
동철아, 너 왜 여기에?
아버지, 이렇게까지 숨기셔야 했나요? 저희가 그렇게 믿을 수 없는 자식들인가요?
할머니가 눈치를 채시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영호 씨, 저는 먼저 가볼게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아니에요. 가지 마세요.
제가 말렸지만 그분은 이미 가방을 들고 현관으로 향하고 계셨어요. 아버지도 따라 나가시더니 뭔가 사과하는 듯한 목소리로 이야기하셨지만 그냥 가버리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시니 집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두 분이 함께 만들어낸 따뜻한 분위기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버지, 이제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언제부터 만나셨어요?
아버지는 소파에 힘없이 앉으시더니 깊은 한숨을 쉬셨습니다.
동철아, 미안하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평생 당당하게 사셨던 아버지가 이렇게 위축되신 모습을 보니 마음이 복잡했어요.
아버지, 미안하실 게 뭐 있어요. 좋은 분 만나시는 거 좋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숨기셨어요?
너희들이, 너희들이 안 좋게 생각할까봐.
저희가 뭐라고 하겠어요? 아버지가 행복하시면 되는 거죠.
그때 아버지가 갑자기 고개를 흔드셨습니다.
아니야, 동철아, 너 오해하고 있어.
뭘 오해해요?
아버지는 한참을 망설이시더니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순자 씨는, 순자 씨는 내가 만나는 사람이 아니야.
저는 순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두 분이 자연스럽게 지내시는 걸 봤는데 자녀 소개까지 말씀하셨는데 만나는 사이가 아니라니요.
그럼 뭐예요? 아까 할머니가 딸 소개한다고 하셨잖아요.
동철아, 사실은
아버지의 목소리가 더욱 작아졌습니다. 뭔가 말하기 힘든 이야기가 있으신 것 같았어요.
순자 씨는 치매에 걸렸어. 이미 이 년 전부터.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치매라니요? 그럼 아까 그 자연스러운 대화는 뭐였을까요? 아버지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순자 씨는 요리학원에서 만난 분이 맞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정말 단순히 요리를 배우러 간 거였다고요. 혼자 살려면 최소한의 요리는 할 줄 알아야겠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요리학원에서 만난 순자 씨가 이상하셨다고 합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시고 방금 배운 내용을 금세 잊어버리시고 때로는 선생님을 자신의 딸로 착각하시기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피하려고 했지만 아버지는 그럴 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순자 씨의 모습에서 돌아가신 어머니가 마지막에 보여주셨던 모습이 겹쳐 보였기 때문이에요. 어머니도 돌아가시기 전 일 년 동안 치매 초기 증상이 있으셨거든요. 그때 아버지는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했다고 그냥 어머니가 혼자 힘들어 하시는 걸 지켜보기만 했다고 하셨습니다. 순자 씨에게는 자녀들이 있지만 모두 멀리 살고 있어서 자주 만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요리학원이 끝난 후에도 순자 씨를 집까지 데려다 주시고 때로는 함께 장을 보러 가기도 하셨던 거예요. 여성용 비타민은 순자 씨가 깜빡하고 드시지 않을까봐 아버지가 챙겨주시려고 사신 거였고, 냉장고의 반찬들도 순자 씨가 제대로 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아버지가 배운 요리로 만들어 가져다 드리신 거였습니다. 그럼 아버지가 지금까지 그분을 돌봐주고 계셨던 거예요? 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버지를 의심하고 재혼한다고 오해하고 심지어 화까지 냈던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아버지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셨을 때 자신이 아무것도 몰라서 제대로 돌봐드리지 못했다고, 그때의 후회가 너무 크다고 하셨어요. 어머니가 같은 말을 반복하실 때도 저를 못 알아보실 때도 아버지는 그냥 답답해하기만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순자 씨를 만났을 때 이번엔 제대로 도와드리고 싶었다고 하셨어요. 어머니께 못다 한 사랑을 순자 씨를 통해서라도 표현하고 싶었다고요. 하지만 아버지도 처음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리부터 배우기 시작하신 거였어요. 제대로 된 음식을 해드리고 싶어서 말이죠. 칠십 세가 넘은 나이에 처음 칼을 잡고 처음 가스레인지를 켜시면서 하나하나 배워가셨던 거예요. 순자 씨는 하루하루 기억을 잃어가고 계셨지만 아버지가 해주시는 음식만큼은 맛있다고 항상 말씀해 주셨다고 해요. 때로는 아버지를 자신의 남편으로 착각하기도 하고 때로는 아들로 착각하기도 하셨지만 아버지는 그 모든 걸 받아들이셨다고 하셨습니다.
동철아, 나는 순자 씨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다만 내가 네 어머니한테 제대로 못해준 걸 순자 씨를 통해서라도 잘하고 싶었던 거야.
저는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눈물만 계속 나왔어요. 그날 저는 아버지와 함께 순자 씨께 사과 전화를 드렸습니다. 순자 씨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밝게 대답해 주셨어요. 아마 아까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도 아버지와 함께 순자 씨를 돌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순자 씨가 워낙 순박하고 따뜻한 분이셔서 금세 친해질 수 있었어요. 순자 씨는 저를 볼 때마다 다르게 인식하셨습니다. 어떤 날은 자신의 아들로, 어떤 날은 남편으로, 또 어떤 날은 처음 보는 사람으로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아버지는 순자 씨의 기억에 맞춰 자연스럽게 대응해 주셨습니다. 아버지가 순자 씨를 위해 배운 요리 솜씨는 정말 놀라웠어요. 칠십 평생 라면도 제대로 끓이지 못하시던 분이 이제는 된장찌개, 김치찌개, 심지어 잡채까지 능숙하게 만드셨거든요. 순자 씨의 딸이 서울에 올라왔을 때 저희는 함께 만났습니다. 그 딸분은 아버지께 정말 고마워하시며 눈물을 흘렸어요. 혼자서는 어머니를 제대로 돌볼 수 없어서 늘 죄송했는데 이렇게 좋은 분을 만나게 되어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요. 아버지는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오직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순자 씨에 대한 연민만으로 이 모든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요즘 아버지는 예전보다 훨씬 밝아 보이십니다. 순자 씨를 돌보면서 어머니에 대한 죄책감도 많이 덜어지신 것 같아요. 지금도 아버지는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에 순자 씨를 찾아가십니다. 요리학원은 이미 수료하셨지만 순자 씨와의 약속은 계속 지키고 계세요. 때로는 제가, 때로는 아내가 함께 가서 순자 씨와 시간을 보냅니다. 순자 씨의 상태는 조금씩 나빠지고 있지만 아버지가 만들어주시는 음식만큼은 여전히 맛있게 드세요. 가끔 아버지를 못 알아보실 때도 있지만 그럴 때마다 아버지는 다시 자신을 소개하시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세요. 얼마 전에는 순자 씨가 아버지를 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신 참 좋은 사람이네요. 우리 남편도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순간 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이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이제 알겠어요. 아버지가 왜 그렇게까지 숨기려고 하셨는지를요. 이런 일을 자랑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저 어머니에 대한 마음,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분에 대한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된 일이었으니까요. 가족이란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서로를 의심하고 오해하기도 하지만 결국 진심을 이해하게 되고 함께 더 좋은 사람이 되어 가는 것 말이에요. 아버지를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칠십 세가 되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누군가를 위해 헌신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오늘도 아버지는 순자 씨를 위한 미역국을 끓이고 계십니다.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시던 그 미역국을 말이에요. 아마 어머니도 하늘에서 아버지의 이런 모습을 보시며 흐뭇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말씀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사연 노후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